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 AKG C타입 이어폰은 스마트폰 게임과 인강에 적합한 제품으로 고품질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지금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AKG 신형 이어폰은 게임과 인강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갤럭시 시리즈와 완벽 호환됩니다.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정품 AKG 이어폰은 갤럭시 시리즈와 호환되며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가격도 저렴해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 전용 AKG 유선 이어폰으로 갤럭시와 노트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AKG 신형 C타입 이어폰으로 갤럭시 시리즈의 완벽 호환, 인강 게임에 적합하며 특별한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